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도전을 해보려 합니다. 수비드로 만드는 풀드포크인데요. 오늘 요리도 정말 쉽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자, 엉파에서 협찬받은 이베리코 목살입니다. 키로당 19,000원 전후로 이베리코 치고는 매우 싼 가격입니다. 도토리를 먹고 자란 돼지고기는 이베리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베리코도 등급이 있는데 오늘 쓸 고기는 가장 낮은 등급인 세보 등급입니다. 사실 저기 풀드포크는 그리 반가운 음식이 아니에요. 24시간의 절망이었던 앞다리살 풀드포크, 이 이베리코 목살로 오늘은 24시간의 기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줘야 하는 건 핏물 제거죠. 돼지 잡내 80%를 잡아주는 필수 과정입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이 하나 드실 거예요. 이베리코를 굳이 풀드포크에 쓰냐는 거죠. 이유는 이베리코의 지방에 있습니다. 솔직히 이건 소고기라 해도 믿을 비주얼이에요. 심지어 가장 낮은 등급이 세보 등급입니다. 앞다리살로 풀드포크를 했을 땐 지방이 거의 없어서 너무 수분기가 없었어요. 거의 장조림 같은 식감이었죠. 오늘 이 이베리코의 지방이 기적을 일으킬 겁니다. 자, 성공적인 풀드포크를 위해 필요한 재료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rub인데요. 솔직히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풀드포크에서 rub은 맛을 내주기보다는 잡내를 제거하는 쪽에 가까워요. 저번에 여러 가지를 넣어봤었는데 솔직히 소스가 강렬해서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딱 하나, rub 바르기죠. 이대로 진공 포장 후 수비드하면 풀드포크는 완전히 끝나요. 아마 수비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온도와 시간일 겁니다. 인터넷에 쳐보면 수많은 데이터가 나오지만 믿을 수 있을지는 별개의 문제죠. 전 이런 데이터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직접 해보는 걸 가장 선호해요. 오늘은 카테고리를 세 가지로 나눠볼 겁니다. 첫 번째는 73도 22시간입니다. 가장 전통적이고 가장 널리 알려진 레시피죠. 두 번째는 73도 18시간이에요. 24시간이 너무 절망편이어서 살짝 좀 뺐습니다. 마지막은 73도 14시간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로 진행할 거고요. 좀 이따 뵐게요. 일단 이건 손을 대자마자 알 수 있습니다. 수비드로 만들 수 있는 극강의 부드러움이죠. 와, 이거 소리 들리세요? 이게 뜨거워서 잘 못 만지겠는데도 손만 대면 바로바로 찢어집니다.
확실히 부드러움은 22시간보다 덜해요. 18시간은 22시간에 비해 한 60% 정도 찢겨지고 부드럽고 촉촉했지만 풀드포크를 하기엔 좀 부족했습니다. 고기 자체 수분은 더 머금고 있었지만 풀드포크에 가까운 건 22시간이에요. 14시간은 안 봐도 결과 대충 예상은 됐는데 풀드포크 30%, 수육 70%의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여기다 소스를 뿌리면 완성이죠. 솔직히 pulled pork란 음식은 식감만 구현을 한다면 소스가 80% 이상 맛을 결정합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소스를 부어버리기 때문이죠. 소스는 개인 취향의 영역이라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취향을 알아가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해요. 스텁스는 신맛이 강해 제 취향이 별로 아니고 전 이 불사이 소스를 가장 선호합니다. 이제 햄버거를 만들어 볼 건데 가장 쉬우면서도 임팩트 있는 게 바로 햄버거예요. 오븐에서 꺼낸 다음 바로 버터를 발라주면 퀄리티가 한 단계 상승합니다. 여기서 제 비법 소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케찹 많이 쓰라고 하는 인도네시아 케찹이 필요합니다. 마요네즈 베이스의 소스인데 고기와 튀김류에 상당히 궁합이 좋아요. 정말 쉽고 추천해드릴 만한 소스입니다. 뭐 제 선택이 맞았네요. 일반 목살과는 확실히 달라요. 고기도 너무 부드럽고 촉촉함이 씹히고 장조림 같은 식감이 아닙니다. 앞다리살이나 다른 목살로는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녹진함이 있어요. 전 오히려 이 세보 등급이 pulled pork에 가장 잘 맞는다 생각을 합니다. 가격이 키로당 10,000원 후반대라 그리 큰 부담도 아니고 무엇보다 한 돈보다 싼 가격이죠. 더 비싼 베요타나 상위 등급을 쓰면 오히려 느끼해서 못 먹었을 거예요. 딱 이 정도가 알맞은 지방입니다. 심지어 빵은 그냥 동네 빵집에서 사온 거예요. 굽고 버터를 한번 코팅했을 뿐인데 솔직히 이걸 누가 동네 빵집 거라 생각하겠습니까? 이베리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쉽고 맛있는 햄버거였는데 딱 하나 스텁스가 햄버거에는 잘 맞지 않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불사이에 썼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게 딱 하나 아쉽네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